우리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육십육 장 우리 일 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리야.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리야. 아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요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자, 오늘 말씀은 칠십 현장과 Holy Mason 전쟁 보겠습니다. 칠십 현장 Holy Mason. 자, 이번 주 우리 교회 서론 말씀 열 가지 비밀 중에서 무경쟁, 열왕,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열 가지의 이제 비밀은 승리, 승리하는 그 비밀을 쭉 말씀을 합니다. 가장 먼저 홀로서기입니다. 우리 근본을 보게 되면 홀로서기가 진짜 가능할까? 인간에게? 그러면 우리 모든 사람은 창세기 삼 장에서 태어납니다. 그 배경이 하나님을 떠난 배경이죠. 하나님 없이 사단적 배경, 또 죄 가운데서 태어납니다. 이 배경은 한마디로 지옥 배경이죠. 이렇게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한마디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 떠난 자의 두려움, 길을 잃은 자의 두려움, 사탄에 잡힌 자의 두려움, 죄에 대한 두려움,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삶의 내용은 고통입니다. 잉태하는 고통, 그리고 땅은 저주받고. 자, 진짜 이 가운데서 홀로서기 가능할까? 물론 먹고 삽니다. 그러나 어, 진정한 홀로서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영적 문제, 정신 문제로 어, 죽는 겁니다. 진짜 홀로서기를 하려면 이 문제 해결자, 그게 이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하나님이 이 재앙 받고 사탄 꺾는 비밀을 주었습니다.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진정한 홀로서기가 가능합니다. 사단이 무너져야 되니까, 죄에서 빠져나와야 되니까, 지옥에 빠져나와야죠. 하나님 만나야죠. 그게 홀로서기죠, 진짜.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진짜 홀로서기다. 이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눈에 안 보이는 사실을 우리 영적 사실이랍니다. 눈에 보이는 육적 사실 말고 영적 사실. 육적 사실을 여러 가지 문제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모든 문제들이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있습니다. 이게 참된 사실입니다. 모든 문제 사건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 성취가 들어있어요. 이걸 찾아야 돼요. 그게 승리하는 비밀이에요. 눈에 보이는 문제만 보게 되면 계속 문제죠. 싸워야 되고 힘듭니다. 그러나 숨은 하나님 계획. 이게 진정한 사실이죠. 자, 그리고 역발상. 자, 역발상은 반대쪽에서 답을 찾아라. 어떻게 이것은 창세기 삼 장 세상에 답을 찾지 말고 창세기 삼 장 복음 안에서 답을 찾아라. 왜? 세상은 거꾸로 가고 있으니까. 하나님과 반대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 떠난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고 하나님 만나는 길 그리스도. 그래서 진정한 답은 복음에서 답을 찾아라. 자꾸 사람들 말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서 예배에서 답을 찾아라. 이게 세상은 거꾸로 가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거꾸로 하나님 쪽에서 답을 찾아라. 이게 역발상이죠, 이제. 어, 그러면서 이제 시너지. 이제는 우리가 복음 안에서 살리는 쪽으로 가라. 사람을 살려라. 이게 복음적 선택이죠. 복음적 선택을 해라. 우리 이제 복음적 선택을 하게 되면 거기는 어, 재창조입니다. 복음은 재창조예요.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자가 강국을 이루고 재창조입니다. 요셉 형들 용서하고 이건 재창조예요. 그 세상과 다른 차원의 어, 선택을 해가는 사람들. 복음적 선택을 해서 살리는 사람들. 이게 이제 시너지예요. 그렇게 살아가면서 오는 여러 가지 위기. 자, 자, 위기처럼 보이지만 항상 성경은 그게 기회로 바뀌었어요. 이게 이제 성경에 나타나는 어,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실상 우리는 저주는 끝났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모든 율법의 저주에서 그리스도께서 속량하심으로 말미암아 값을 지불함으로 우리는 저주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본이 복의 근원이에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아브라함이 아니고 어, 그리스도 안에서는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땅에 다 와 있습니다. 똑같이. 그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와도 모든 겁니다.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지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그래서 위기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저주가 아니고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계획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으로 이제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무경쟁이다. 경쟁하지 않고 싸워서 이긴다. 이게 이제 무경쟁. 안 싸우고 이긴다. 어, 열왕기하 육 장은 도단성에 아람군에 쳐들어왔을 때에 엘리사가 그들을 포로로 잡은 장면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안 싸우고 이러냐? 열왕기하 육 장을 보게 되면은 어, 거기에 바로 불말과 불병거. 자, 그러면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를 둘러 진치고 있습니다. 자, 원수들이 엘리사를 진쳤는데 그 원수들을 갖다가 불말과 불병거가 진치고 있어요. 그 불말과 불병거가 뭐냐면 이게 하늘, 하늘 군대들입니다. 이게 천, 천군이에요, 천군. 하늘의 군대, 천군 천사들이 다 진을 치고 있어요. 그 천사를 움직이니까 원수들을 완전히 속경되게 되고 사로잡아 버립니다. 우리가 무경쟁하는 것은 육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게. 육으로는 악하게 싸워야 돼. 그러나 영적으로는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무경쟁이 뭐냐면 그게 가장 먼저 성삼위 하나님. 자, 불신자가 전혀 모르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는구나. 그리스도께서 저주와 재앙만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는구나. 능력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구나. 이게 이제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예수, 이게 출발이죠. 어, 그러면서 우리는 땅의 능력이 아니고 보좌의 능력으로. 자, 보좌가 뭐냐면 천군 천사가 하늘 보좌에 있습니다. 그게 그, 그 단어가 보좌의 능력으로. 이게 시공간 초라는 성령의 능력으로, 천군 천사가 움직이는 능력으로 이걸로 가능한 거지 우리가 막 하는 게 아니죠. 이 영적 비밀 가지고 기도할 때 이삼십 일 흑암세력이 무너지는 거죠. 아람 군대가 무너지는 거죠. 거기 보니까 천군 천사 동원했죠. 하나님의 역사죠. 이게 뭐냐면 무경쟁이죠. 무경쟁. 그런 의미를 두고 우리가 안 싸우고 이기는 거지 그냥 멍하니 있는 게 아니죠. 이게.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어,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로 싸우는 거죠. 이제 육으로 싸우는 게 기도로 싸우고 영적으로 싸우는 사람들 무기경쟁이다 봅니다. 오늘 Holy Mason이 나왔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또 세상에는 어, 프리메이슨이 있어요. 어, 이 프리메이슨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Mason이 뭐냐면 이제 건축자들, 도공들, 옛날에 돌로 만들었던 사람들인데 한마디로 이제 프리메이슨은 이 사람들은 전 세계 우상 신전을 만든 사람들. 다시 말하면 사탄을 숭배하는 사람들, 사탄 심부름하는 사람들, 막강한 힘을 가지고 전 세계에 우상 문화를 퍼뜨려간 사람들이요. 사단 문화를 퍼뜨리는 사람들이죠. 홀리란 말은 이제 다른 말이에요. 거룩하다, 구별되다. Holy Mason 또 다르죠. 참된 복음 성전을 만들어간 사람들. 완전 대조죠, 이게. 그래서 어, 문화 싸움입니다. 우상 문화를 만들어 퍼뜨릴 것이냐, 복음한 성전을 퍼뜨릴 것이냐. 그런 대조대로 이제 이 땅은 눈에 안 보이게 흘러갑니다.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상 신전을 막는, 이 사탄 신전을 막는 사람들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게 복음 전파예요. 온 땅에 흑암 문화, 귀신 문화, 우상 문화를 무너뜨리고 복음을 확산시키는 게 우리의 근본 사명이죠. 이게. 자, 그러면 눈에 안 보이는 이제 메이슨 전쟁이 뭐냐면 문화 전쟁입니다. 복음 문화냐 귀신 문화냐. 이 전쟁을 눈에 안 보이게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육십육 장 일 절에 하나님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지금 이렇게 이제 하나님 성경에 표현합니다. 어, 이 땅에는 실상은 어, 이 세상과 심지어 교회에 안식할, 안식이 사라졌어요. 거의 안식이 다 사라졌어요. 왜? 흑암에 다 묶였어. 사탄 묶여서 정신 문제, 영적 문제, 뭐 자살 중독으로 막 빠져갑니다. 왜? 안식이 다 사라졌습니다. 어, 그러면 이 땅에 살리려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구약시대에 세워놨잖아요. 똑같아요. 이게 교회입니다. 지금. 하나님 백성을 불렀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강대국, 강대국의 노예가 종노릇합니다. 노예, 애굽에, 바벨론에, 로마에 종노릇 하고 있어요. 그럼 강대국은 어떤, 뭡니까? 강대국 뭐냐? 한마디로 이런 사탄의 종노릇 하는 게 뭐냐? 강대국이에요. 우상 만들어서 온 땅에 흑암 퍼뜨리는 사탄의 종노릇을 강대국이 하고, 그 강대국에 이스라엘도 종노릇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보면 종의 종이 돼버린 거예요. 영적으로. 강대국의 종이요, 강대국 사탄의 종이요. 왜 이런 비참한 일이 벌어집니까? 이스라엘 백성 한마디로 복음을 놓쳐버린 겁니다. 그리스도를 놓치니까 사탄에게 지는 거죠. 이런 비참한 일이 이제 구약시대에 계속 일어나는데 지금도 똑같아요. 복음 없는 교회들, 영적으로 볼 때는 흑암만 집니다. 이게 세상한테 지는 거죠. 이 종노릇하는 복음 놓친 성도들 똑같습니다. 그게 불신자한테 지는 거예요. 불신자. 불신자, 세상한테 지는 겁니다. 무, 무기력한, 무능한 교회 성도들 모습. 왜? 복음을 놓쳐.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국 다시 복음의 빛, 그리스도의 빛을 발해서 흑암을 몰아내야 됩니다. 이게. 그리고 흑암에 빠진 영혼들 살려내야 돼요. 이게 이제 온 땅에 복음의 빛을 발하라. 그것만이 흑암을 꺾고 어둠에 있는 자들이 돌아오는, 그래서 그런 돌아오는 우리가 이정표 역할을 하는 거죠. 길이 없으니까, 불이 없으니까 깜깜하잖아요. 그 빛을 발해서 이정표 역할을 하는 사람들, 그 성도들은 이제 이게 홀리, 이게 비즈니스란 말이에요. 비즈니스. 홀리 비즈니스인데, 비즈니스 뭡니까? 업이 아닙니까? 업. 구별된 업. 성도들의 업은 홀리 비즈니스예요. 세상 업과 다릅니다. 홀리 비즈니스, 구별된 업인데, 자, 그래서 이제 그 성도들이 먼저 영적인 힘을 얻어야 돼요. 이 땅은 눈에 안 보이는 흑암과 싸움이기 때문에 영적 힘을 얻어서 우리가 이제 칠십 군데 현장을 살리자. 또 칠십 제자를 세우자. 더 나가면 칠십 나라까지 영향을 줄 만큼 힘을 길러라. 산업인들은. 이게 이제 우리가 도전할 부분이죠. 온 땅은 흑암이 다 잡혔고 텅텅 비어있으니까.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까지도 이렇게 흑암에 묶여있으니까. 이 말은 기존 교회 성도들이 너무 힘을 잃고 세상에 무기력하니까 복음 받은 성도들이 일어나서 영향을 줬으면 살려라 좀.
그것이 성경적인 이제 어, 하나님의 주신 미션이죠, 이게. 자, 그래서 이제 어, 또 중직자들은, 중직자들은 교회를 살려야 돼요. 그지? 교회가 힘이 없잖아요. 중직자 교회 살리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 때문에 교회가 살아야 돼요. 이 복음 없으면요, 도리어 교회에 걸림돌 됩니다. 교회 살리는 게 뭡니까? 교회 훼방하고 막 거꾸로 한다니까요. 그러니 뭐 교회를 네 번 휩싸여갖고 세상 싸우는 게 뭡니까? 네 번 하다가 그냥 스스로 무너져 버려요. 잘못하면. 이거 심각한 문제거든요. 이렇게 복음 없으면 이런 종교생활 하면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지거든요. 교회가 얼마나 세상과 싸우는 게 내분하다가 많이 무너집니까? 왜? 흑암에 묶여갖고 엉뚱한 일이 벌어지지요. 그래서 우리 나는 누구냐? 나는 내가 살고 있는 현장입니다. 현장에 파수꾼이다 해야 돼요. 아, 나는 세계복음하지만 내가 있는 그 현장은 나의 파수, 나의, 내가 파수꾼이다. 그 기도하고 내가 업의 현장은 나의 파수꾼이다. 영적 싸움하고 그것이 이제 세계복음하는 겁니다. 우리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있는 그 자리, 그 현장, 그 업, 그게 나의 파수꾼이다. 자, 그래서 우리는 나중에는 서밋입니다. 세상에 많은 서밋들 성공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속은 죽고 있거든요. 영적 문제, 정신 문제로 포장하고 살아갑니다. 이게 엘리트들이 다 그렇거든요. 멀쩡하죠. 속은 다 죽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밋 살리는, 우리는 영적 서밋입니다. 그렇죠. 서밋 살리는 우리 영적 서밋이에요. 세상에 많은 육적 서밋들, 말이 서밋이 속은 죽고 있습니다. 이거 살리는 나는 영적 서밋이다. 이게 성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좀 부정해도 영적 서밋 때문에 다 살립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육신에 있지만 영적으로 없잖아요. 이 역할을 해라. 저와 여러분 오늘 칠십 현장 살리는 Holy Mason이다. 영적 전쟁하는 세상에서 어, 정말 흑암 잡힌 영혼을 살려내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런 역할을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은 치열한 경쟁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능력으로 무경쟁, 안 싸우고 이길 만큼 힘을 허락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온 땅은 사단 신전을 만드는 프리메이슨, 우상 신전이 많이 늘어갑니다. 우리는 Holy Mason, 흑암을 꺾고 복음의 사람들을 세워가는 그리스도의 증인서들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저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대한민국과 저 북한 땅과 저 중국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